여러분, 지금 미국에서 벌어지는 일이 충격적입니다. 한 나라의 복지, 이민 체계가 사냥터화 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이민자 단속을 위해 복면 요원 1만 명 모집을 공식화했습니다. 무료 구독하시고 빠른 정보 받아가세요. 좋아요, 구독, 공유도 많이 부탁합니다. 빚 8천만 원 탕감이라는 파격 조건까지 내걸고요. 무엇을 위해? 바로 불법 이민자 대량 체포, 추방 작전입니다. 미국 국토안보부는 최근 공식 채용 광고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체자를 찾아오면 최대 보너스 5만 달러, 학자금 대출 탕감 혜택, 하나로 약 8천만 원에 해당하는 혜택이 붙어 있습니다. 또한 연령 제한을 제거해 18세 이상이면 누구든 지원 가능하다고 공식 발표됐습니다. 그리고 이민자 단속을 위한 캠페인 문구는 더 직설적입니다. 조국을 지키자. 미국은 당신을 필요로 한다. 이게 경찰 채용인가요? 아니면 이민자 사냥부대 모집인가요? 이제 문제는 방식입니다. 복면을 쓴 요원들이 이민자 밀집 지역을 급습하고 있다는 보도가 잇따르고 있어요. 예컨대 로스앤젤레스의 한 공구 매장 주변 일용직 이민자들이 갑작스레 체포되는 영상이 SNS에 퍼졌습니다. 이민자 인권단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복면 요원들이 지역 공동체를 공포로 몰아넣고 있다. 불심 검문이 일상이 되고 있다. 정당한 이유 없이 신분증, 체류증을 요구받고 서류 갖추지 못했다는 이유로 체포 대상이 됩니다. 공공보건 관점에서도 치명적입니다. 이민자들이 병원 진료를 피하게 되고 잠재적 질병 위기에 노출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모든 게 우연이 아닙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민 단속을 국가정책으로 격상시켰고 연방의회는 막대한 예산을 승인했어요. 미국 국토안보부가 최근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약 1만 명 신규 인력 확충 계획을 발표했고 이미 수십만 명이 지원한 상태입니다. 이 인력 추가는 단순히 법 집행 강화란 표현을 넘어서 매년 100만 명 추방이라는 목표까지 제시된 상태입니다. 즉 이건 인력, 예산, 그리고 정책이 맞물린 대대적 이민 단속 작전입니다. 여기서 묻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려는 건 이민 정책인가요? 아니면 사냥 정책인가요? 학비 탕감과 보너스로 무장한 요원들이 복면 뒤에 숨어서 서류 갖추지 못한 사람들부터 시민권자가 될 수도 있는 사람들까지 급습하고 체포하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게 법과 질서로 포장됐지만 실상은 공포행정, 대규모 단속전입니다. 만약 당신이 미국에 거주한 이민자이거나 그 가족이라면 이 메시지는 단순히 타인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다음 타깃이 당신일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그리고 사회 전체적으로도 결과는 심각합니다. 의료 서비스 회피로 인해 병원 진료 감소, 질병 확산, 결국엔 비용이 올라가죠. 결국 피해는 우리 모두가 떠안게 됩니다. 앞으로도 이 사태의 진실을 추적하겠습니다. 누가 이 요원들이냐? 복면 뒤에 지휘 구조는 어떻게 돼 있냐?
이민자 시민권자가 얼마나 체포, 추방되고 있냐. 이 모든 것을 파헤칠 겁니다. 지금 우리는 단순한 복지 논쟁이 아니라 누가 누구를 잡고 있는가라는 질문 앞에 서 있습니다. 빚 탕감해줄게 라면서 당신을 모집하고 이민자를 잡아라 라면서 그들을 쫓는 국가. 이 아이러니 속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무료 구독하시고 빠른 정보 받아가세요. 좋아요, 구독, 공유도 많이 부탁합니다.